꽃등심이라고 한번 들어봤어?
돼지와 소는 친구였다.
청량한 공기와 물 좋은 어느 곳에서 자라난 일 등급 한우. 봐봐, 이 마블링과 윤기가 너무 예쁘잖아. 고기를 계속 보니 배가 으... 세상에, 너무 맛있겠다. 고소고소 고소미네. 고기가 입에서 살살 녹는다. 같이 온 쌈에 싸먹으면 더 돌만탱. 맛있어 보이지? 너도 한번 먹어봐. 이제 단골이 될 거야. 안녕.
네이버에 좋은 장터를 검색하세요.